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십삼 절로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십삼 절로부터 이십칠 절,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춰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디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영국의 화가 프레드릭 와치가 새로운 작품을 전시하는 날이었습니다. 어두운 지구 위에 비파를 가슴에 끌어안고 쓰러져 있는 여인의 모습은 금방이라도 숨을 거둘 것 같았습니다. 시력을 잃었는지 눈은 가려져 있었고 하늘에는 해도 달도 보이지 않고 희미한 별 하나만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비파의 줄은 단 한 줄만 남았고 모두 끊어져 있었는데 여인은 그 하나의 줄을 가지고 연주하고 있었습니다. 이 그림을 보던 평론가들은 제목이 절망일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왜냐하면 매우 절망적인 상황을 나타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잠시 뒤 와치가 나오더니 작품의 이름을 발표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작품의 이름은 소망입니다.
평론가들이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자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소망 뒤에는 소망이 있을 수 없습니다. 언제나 절망 뒤에만 소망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설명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짙은 불확실성과 혼돈 속에서 서서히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할까요? 아무리 둘러보아도 이 세상에는 우리 영혼의 닻을 내릴 만한 곳이 없습니다. 우리 영혼의 닻을 내릴 만한 곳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품속뿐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누구든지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들의 소망을 두는 사람은 예외 없이 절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받을 만한 유일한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구원의 소망이 있으면 오늘의 고난과 역경을 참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영혼의 닻을 내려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닻을 내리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소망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요동치지 않는 믿음으로 소망을 굳게 잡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때까지 인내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의 바다를 항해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정확한 항해 정보나 일기예보를 알아야 할까요? 아니면 크고 튼튼한 배를 준비하면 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과 때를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본문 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하물만, 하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당시 구월 중순 이후에 지중해를 항해하는 것은 매우 위험했고 십일월 중순 이후에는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백부장은 바울 사도의 권고를 무시하고 항해 결정을 내림으로 이백칠십육 명이 목숨을 잃을 뻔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과 때를 알지 못하면 실패자가 되고 어리석은 사람이 되고 맙니다. 따라서 자신이 처한 때를 알아야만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인생은 물론 천지 만물에 대하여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하 범사에 기한을 두시고 목적을 이루실 때를 정해놓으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깨닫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고 나의 소원이 하나님의 계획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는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느니라. 무화과나무의 가지가 연해지고 잎사귀가 나기 시작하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알듯이 거짓 그리스도가 출현하고 전쟁과 난리 소문을 듣게 되거든 세상의 종말이 가-, 다가온 줄 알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하나님의 메시지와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는 많은 것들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영적인 눈을 뜨고 바라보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종말에 이르기까지 무수한 사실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은 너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천국이 어디 있느냐고 말합니다. 그러나 들판에 피어있는 꽃 한 송이, 풀 한 포기조차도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주권에 순복하지 못하면 어리석은 사람이 되고 맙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참으로 온전하신 분이시기에 그분의 뜻도 선하고 온전합니다. 우리의 삶의 풍랑이 일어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이 악하거나 불완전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비록 우리 앞에 풍랑이 일어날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매사에 하나님의 뜻과 자신이 또 처한 때를 알아야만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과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분별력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그릇된 지식이나 경험은 자신을 멸망으로 이끄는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백부장의 입장에서는 경험의 풍부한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고 신뢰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지중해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기후나 물의 흐름 등등 항해에 관한 전문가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배가 파손할 경우에 가장 큰 손해를 입을 볼 수밖에 없는 사람은 선주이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바울 사도는 학자였고 당시 죄수의 신분이었습니다. 아무리 바다에 대한 경험이 있어도 선주나 선장보다 더 많이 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지식과 경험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때로는 경험이나 지식이 치명적인 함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장과 선주는 그 시기가 항해하기에 많은 위험이 따르는 시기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결정을 내린 이유는 자신들이 이 바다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는 생각과 그들의 경험 때문이었습니다. 위험이 닥쳐와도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분별력을 상실하게 했습니다. 이처럼 아무리 경험과 지식이 많아도 분별력을 상실하면 위험이 뒤따르고 없느니만 못하게 됩니다. 이처럼 경험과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때에 따라서 감추어진 함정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세상 사람들이 지식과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영감과 통찰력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어리석은 자들이 위험을 향해 나아간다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깊은 통찰력으로 다가올 위험을 예측하고 피해갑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경험이 많아질수록 더욱 신중해지고 더욱 분별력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릇된 경험과 그릇된 지식은 실패와 멸망으로 인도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보다 뱀의 간교한 말을 더 믿었던 아담과 하와는 사망의 형벌과 함께 에덴에서 추방당했습니다. 단과 베델의 송아지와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라고 섬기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를 따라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때를 분별하여 그 뜻에 순종하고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시대의 혼돈을 잠재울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본문 십사 절로부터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리라. 광풍을 만난 배가 거센 바람에 밀려서 더 이상 조종할 수 없게 되자 바람 부는 대로 떠밀려 갔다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없는 삶은 마치 바람이 부는 대로 떠밀려가는 배와 같습니다. 남풍이 순하게 불어오자 순탄한 항해를 예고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순풍 뒤에는 이미 광풍이 몰려오고 있었습니다. 얼마 못 가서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 아무런 손도 쓸 수 없게 되고 말았습니다. 배는 파손 지경에 이르렀고 구원의 여망이 전혀 보이지 않는 절망적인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처럼 순탄한 길이 언제나 축복의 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요나의 경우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니느웨 백성들이 구원을 싫어했던 요나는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치기로 결심했습니다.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기다리기라, 기다리라도 했던 것처럼 다시스로 가는 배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요나의 도망길은 순탄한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 거센 풍랑과 폭풍을 만났고 사나운 바다에 전 던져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그릇된 길로 갈 때 반드시 징계하셔서 바른 길로 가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형통하다면 그것은 오히려 멸망의 전조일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속히 회개하고 가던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길로 돌아서야만 합니다. 하나님 없는 삶은 아무런 문제도 위험도 없을 것 같지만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반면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은 아무리 거센 폭풍 앞에서도 결코 무너지는 법이 없습니다. 집채만한 파도가 온 바다를 뒤, 다 뒤집어 엎고 광풍이 불어 닥쳐도 전혀 요동하지 않습니다. 넓고 순탄한 길이 아니라 비록 좁고 힘겨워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면 그것이 바로 생명의 길이요 축복의 길입니다. 한 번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고 있을 때 갑자기 큰 광풍이 일어나더니 파도가 배를 덮쳐버렸습니다. 순식간에 침몰 위기에 처하자 제자들은 곧 고물에서 주무시고 계시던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선생님이여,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이 신음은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의 한결같은 외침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잠잠하라, 고요하라고 꾸짖으셨습니다.
그 순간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해졌습니다. 주님은 풍랑을 일으킬 수도 있고 잔잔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주님께서 내가 타고 계신 배의 선장이 되어주십니다. 시대의 혼돈 속에서 앞이 보이지 않고 두려우십니까? 내 배의 선장 되시는 예수님의 얼굴이 평안하시거든 여러분도 평안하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괜찮다 괜찮다고 말씀하시거든 여러분들도 안심하십시오. 이 시대의 혼돈을 잠재울 수 있는 길은 인간적인 방법이나 생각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는 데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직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동행함으로 거센 혼돈을 이기고 소원의 항구에 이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집착을 버려야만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본문 십팔 절로부터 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리라. 유라굴로 광풍을 만난 지 이틀 만에 그 배에 실었던 모든 짐들을 다 풀어버렸습니다. 다시 하루가 지나가서는 배의 기구까지도 다 버렸습니다. 배를 가볍게 하는 것은 광풍이 몰아치는 바다에서 침몰하지 않게 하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그 짐들은 그들이 세상에서 가장 의지하고 또 믿었던 소중한 재물이었습니다. 재물은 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절대적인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의지하던 재물들을 서둘러 버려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거센 풍랑 앞에서 재물은 아무런 유익이 없기 때문입니다. 도리어 생명을 보존하는 데 가장 저항의 요소로 작용하고 말았습니다. 도리어 또 마찬가지로 이 시대의 혼돈을 이기는 방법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 것들에 대한 집착을 버려버려야만 귀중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재물은 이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더라도 그 재물을 모으기 위해서 힘을 쓰고 그 재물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던집니다. 하지만 그 재물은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는 데는 무용지물입니다. 따라서 재물은 반드시 있어야 하지만 내 삶의 주인이 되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한 번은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 청년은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 어려서부터 율법을 온전히 지키며 성실한 성결한 삶을 살려고 힘썼던 사람입니다.
그 청년은 세상적으로 보면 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세상적인 성공이 영혼의 갈증을 풀어주지 못하자 주님께 찾아 나와서 영생의 길을 물었습니다. 선생님이요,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님께서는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이 청년은 재물이 많음으로 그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돌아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청년은 영생을 갈망했지만 재물에 대한 집착을 포기하지 못함으로 영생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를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심지어 자신의 목숨까지 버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가룟 유다는 재물에 대한 집착을 버리지 못함으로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할 수만 있다면 세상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롯의 아내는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에 간신히 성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소금에 두, 소돔에 두고 온 그 많은 재물에 대한 집착을 버리지 못하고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재물은 영생과 구원을 얻는 데는 아무런 도움이 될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은 인생의 거센 풍랑을 만나 생명의 위기를 만났을 때 그때 비로소 깨닫게 되지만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구원의 유일한 조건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뿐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으로 하여금 내 인생의 주인이 되게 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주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헛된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고 그릇된 집착을 버림으로 영생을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구원의 소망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본문 이십이 절 이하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배뿐이리라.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이요, 안심하십시오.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타, 배에 타고 있는 여러분 모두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 사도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담대하게 선포했습니다. 주님의 음성은 절망하는 자들에게 크나큰 용기와 구원의 소망을 주었습니다. 이 시대는 참으로 어둡고 캄캄한 혼돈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에 소금과 빛이 되어 구원의 소망을 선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와 그 일행을 폭풍 가운데서 구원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본문 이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느니라. 바울 사도가 로마 황제 앞에서 복음을 증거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는 매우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남아있는 자는 그 어떤 위기 가운데서도 결코 죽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맡겨주신 사명을 다하기까지 모든 환난과 위기 가운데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도 맡겨진 사명에 최선을 다할 수 있다면 어떤 경우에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무리 큰 환난과 위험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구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맡겨진 사명을 최선을 다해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시편 칠십일 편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가히 측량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의 종노릇 하다가 영원히 멸망당할 나를 구원하시려고 독생자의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측량할 수 없는 은혜. 그렇다면 이처럼 놀라운 은혜를 입은 자들의 사명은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누군가의 생명을 나에게 맡겨주셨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이 세상 사람들의 운명을 결정지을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열쇠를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을 수밖에 없는 누군가의 생명을 나를 통해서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으로 나에게 맡겨주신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해 내야만 합니다. 우리는 참으로 막중한 책임과 고귀한 신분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저물어가는 이 시대는 위로와 소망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광풍이 불어닥치거든 주님께로 돌아서라고 경고하고, 온 땅이 어둠으로 뒤덮일 때는 위로와 소망을 전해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와 성도들의 사명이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고 방향을 전할 제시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이 시대를 향해 소금과 빛이 되어 구원의 소망을 보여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저마다 하늘의 소망을 향해 항해하는 사람들입니다. 때로는 순풍을 만나서 항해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내, 내가 탄 배를 향하여서 절망적인 그런 상황에 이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항로는 누가 목적지와 방향을 설정하고 있습니까? 내가 계획하고 내가 가고 싶은 방향에는 언제나 실패가 기다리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나의 어리석음과 나의 미련함을 인정하고 주께서 맡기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바울 사도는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구에게 속했고 누구를 섬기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더 이상 자신의 지혜와 판단으로 살아가려고 하지 말고 오직 주님께 속함으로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십시오. 본문 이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진정한 평안이란 눈으로 봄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믿음이 바로 참된 평안의 열쇠. 주님께서는 건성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진실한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그러므로 살아가다가 해와 달과 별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큰 풍랑을 만나거든 그 풍랑을 밟고 저박저박 걸어오시는 우리 주님을 만나십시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는 가장 적절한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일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맡겨야만 합니다.
인간적인 소망이 다 사라질 때, 그때 진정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파도치는 바다 가운데서도 파도를 밟고 서 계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이 이천이십사 년은 우리 인간적인 눈으로 보기에는 매우 절망적이고 매우 암담합니다. 그러나 이 절망과 암담한 그 파도 위를 주님께서는 이미 밟고 계십니다. 바로 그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혼돈으로 짓나드는 이 시대에도 구원의 소망을 이 백성들에게 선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